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이 우리기술 관련해서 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원전주의 흐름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체코 원전까지 수주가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는 정말 악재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이은 호재에 따라 가지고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견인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기술 같은 경우 뒤늦게 출발한 상황이다 보니까 그만큼 상승에 대한 부분들의 파급력이 굉장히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한국수력 원자력과의 기술 협력이라든지 해외 원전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들의 이 수주 기대감, 그리고 미국 알래스카 공군기지의 원전 설치 계약 등이 긍정적인 이 투심을 자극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에 정부의 원전 정책 확대라든지 에너지 수요 증가에 대해서 기대감도 지금 투자 심리를 자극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원전주들이 지금 눌림이 나와줄 만한, 아니면 악재가 나와줄 만한 이 돌발 변수가 딱히 없는 상황이죠. 지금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만 글로벌 국가들이 전부 다 에너지 정책에 대한 부분들에 힘을 쏟고 있는 상황에서 원전은 빠질 수가 없는 그런 핵심적인 파이프라인이다 보니까 그 안에 있어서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정부 정책에 대한 부분들의 수재라든지 아니면 기술 협력, 그리고 미국 알래스카에 대한 부분들의 원전 설치 계약에 대한 부분들의 수주전도 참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은 무엇보다도 너무나도 좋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아무 근거도 없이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도 우리기술 관련한 최신 자료를 이번에 하나 받았는데 해당 자료에 의하면 최근에 외국인, 기관, 대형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관련 자료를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나서 결정을 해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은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입니다. 제가 이제 여의도에 아는 증권가에 지인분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따로 부탁을 해서 간곡하게 정말로 이거 나 절실하다 라는 부분들로 통해 가지고 해당 투자 전략 보고서를 전부 다 전달을 받았습니다. 자, 해당 보고서 굉장히 제가 보니까 너무 중요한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고 내가 모르던 사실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랫단에 보시면요, 향후에 나오는 재료들이 여기에 전부 다 적혀 있습니다. 뭐 2025년을 통틀어서 26년, 30년까지 전부 다 해당 재료가 전부 다 빼곡하게 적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아랫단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목표가가 여기에 적혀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 즉 기관과 외국인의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각 시나리오별로 목표가와 그리고 매매 맥점 타점들이 전부 다 여기에 예상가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위에 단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 원가가 전부 다 적혀 있습니다. 뭐 외국인부터 기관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을 산수를 해가지고 평균 계산치를 여기에 전부 다 나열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알고 가격을 보고 주가를 보니까 아, 정말로 우리가 여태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당했구나 라는 것을 너무나도 절실히 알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딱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해당 투자 전략 보고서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영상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3924-3487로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단타라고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투자 전략 보고서가 최신 업데이트본이 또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제가 엑셀에 따로 여러분들 기입을 해두고요. 그냥 최신본을 전부 다 문자로 계속 제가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이번 한 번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점도 꼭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우리 기술의 추세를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고가 라인과 이런 식으로 아랫단 라인을 좀 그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추세는 이렇게 그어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선행 채널이 확장 형식으로 펼쳐지고 있죠. 고점이 조금 더 높아지는 확장 채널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결국 그 말은 즉슨 3,945원이라는 고가 라인을 경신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 만약에 눌림이 나와도 이 다음에 파동 자체는 앞전 고가를 뛰어넘는 파동이 분명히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즉 오히려 눌림이 나오면 신규분들한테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 이미 이 아래 단에 있었던 부분들의 매물 소화가 전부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거래 볼륨이 터지면서 위로 올라와주고 있는 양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확장 채널링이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3,945원이 종착점이 아니라 오히려 아무리 못해도 5,000원 이상까지도 상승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결국 투자를 하게 된 이유가 가장 중요한 거죠. 내가 그냥 단순히 경제 공부, 가치 투자를 위해서 내 돈을 투자하시는 분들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중요한 게 뭐죠? 이거잖아요. 자, 그럼 이게 모티브가 되기 위해서는 결국엔 근거 있는 매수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 근거 있는 매수만 진행해도 수익은 뒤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제 차트를 보시면 이 화살표 신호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해당 화살표 신호 포착 이후에 주가가 다 어떻게 되죠? 위로 증가를 해주고 있어요. 결국 이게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거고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화살표 신호들이 왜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내가 매수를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근거를 가지고 매수를 하면은 그 결과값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종목 몇 개를 데이터를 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대대적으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또 가지고 있으신 종목 중에 하나가 아마도 SK 하이닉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SK 하이닉스만 여러분들 딱 놓고 보셔도 딱 눈에 띄죠. 이 화살표 신호 구간들만 다 체크해 보세요. 자, 화살표 신호 구간들만 다 체크를 하게 되면은 전부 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반등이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뭐든 다 이렇게 올라와 준다라는 거죠. 결국 내가 매수만 잘해도 매도는 내 밥그릇만큼만 먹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또 그 다음 화살표 신호가 뜨는 구간을 기다렸다가 매수 포지션을 잡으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 굉장히 쉽게 투자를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놓고 봤을 때는 삼성전자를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했어야 됐나 라는 부분들 좀 놓고 봤을 때 바로 이런 자리들만 여러분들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박스권을 치면서 움직이는 구간들만 놓고 봐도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했으면은 이런 대형주도 이런 단기 반등 여러분들이 충분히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한화, 지주사 중 하나죠. 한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폼이 굉장히 좋은데 화살표 신호가 뜨는 구간들만 자세히 보세요. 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다 큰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종목들 다 돌려봐도 마찬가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으로 또 현대로템을 놓고 봐도 마찬가지죠. 화살표 신호가 뜨고 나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입니다. 알테오젠도 보시는 것처럼 화살표가 뜬 구간에서 전부 다 주가의 방향성이 위로 잡히고 있죠. 단기적으로도. 그러면 내가 내 밥그릇 많지만 먹고 나오면 되는 거니까 큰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매수만 잘해도 수익은 뒤따라오는 거고, 이게 복리로 쌓여 나가면서 내 계좌에 계속해서 늘어나는, 즉 통장이 계속해서 뚱뚱해지는 현상들을 우리가 겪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 신호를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부 다 무료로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HTS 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혹은 MTS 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두 개 다 전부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에 맞는 제가 설정값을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 동영상까지 첨부를 해서 문자로 여러분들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나이 있으신 분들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 결국 내가 돈을 벌고 싶다라는 그 욕심만 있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간단하게 딱 두 글자입니다. 이게 단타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지표이다 보니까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요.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이 단타라고 들어온 문자에 한해서는 MTS 쓰시는지 HTS 쓰시는지 물어보고 그 결과값을 다 보내주든 혹은 두 개를 전부 다 제가 보내주든 할 테니까 꼭 내가 종잣돈으로 정말로 수익을 보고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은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더 중요한 이야기 여러분들 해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요, 산업 업황부터 시작을 해서요, 관련 기업들의 투자 전략에 대한 모음집 파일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단순히 그냥 가격 급등이 들어오길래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추격 매수를 했는데 뭐 수익을 보면은 다행이지만 반대로 물려서 이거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종목이 어떤 특수성이 있고 또 어떤 모멘텀이 있고 업황은 어떻고 또 개별 재료들은 좀 어떤지 이런 부분들을 적절히 여러분들도 캐치를 하고 계셔야만이 내가 또 원활하게 또 대응을 하는 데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당 폴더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요. 뭐 2차 전지면은 2차 전지를 시작으로 해서요. AI면 AI, 뭐 건설이면 건설, 로봇, 바이오, 반도체, 뭐 피부 미용, 조선 전부 다 들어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부분들의 어떤 섹터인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당 폴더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업황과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의 최신 업데이트 본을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한글 파일로 다 들어가 있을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그러면은 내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내가 뭐 설령 알테오젠을 가지고 있던지 아니면 뭐 조선 쪽에 관련해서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반도체, 뭐 화장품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 이야기가 다 빼곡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해당 자료만 여러분들 체크를 하고 계셔도 정말로 여러분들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자료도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영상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3924-3487로요. 뭐죠?
단타라고만 딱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연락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단타라고 들어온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는 해당 폴더 본들을 전부 다 압축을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